좋아요, 구독! 야한 사진관은 끝난 지가 좀 됐죠. 일단은 이 야한 사진관은 제가 2화까지 보고 리뷰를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그랬었냐면 이 작품은 에피소드별로 진행이 되고 원더풀 라이프를 모티브로 작품을 만든 거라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공포 분위기가 많이 안 난다고 그랬었나? 제가 그랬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별로 기억이 안 난다. 예, 그랬던 작품이었는데 제가 이거는 완결을 다 보진 못했습니다. 완결을 다 보지 못하고 원래 완결편을 오늘 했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10화까지 봤습니다. 10화까지 보고 마무리를 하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좀 죄송합니다. 제가 완결까지 보고 했었어야 되는데 도저히 더 볼 용기도 안 나고 <laughs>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건 아닌데 계속 비슷한 내용이 흘러가다 보니까 여기서 마무리 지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laughs> 제 임의로 이건 여기까지. 비슷한 작품으로는요, 이제 도깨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도깨비에서는 이제 주인공이 칼을 뽑냐 안 뽑냐, 그래서 저 세상으로 가냐 안 가냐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시한부 인생을 사는 주인공이 나오고 이 주인공이 이제 죽냐 안 죽냐 뭐 그런 것을 다루는 로맨스 영화입니다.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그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줄거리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에피소드별로 진행이 됩니다. 대대로 35살 되기 전에 죽는 저주를 가지고 있는 가문이 하나 나옵니다. 주원씨 가문이 다 윗대가 다 35살에 죽었어. 그런 저주를 물려받았어. 근데 주원씨가 이제 35살이 됐네. 이제 이 사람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이제 망자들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고 이제 사진을 찍게 하고 하늘로 보내주는 인도자 역할을 하는 집안입니다. 그런 직업을 갖고 있어요. 변호사인 이 한봄을 만나게 되고요. 이 한봄 권나라 씨가 한봄 변호사로 나오고요. 한봄 변호사와 서기주라는 이 주원 씨가 연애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서 죽냐 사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에피소드별로 이제 귀신들을 만나게 되면서 둘의 사이를 뭐 극복해 나간다 뭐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깨비, 호텔 델루나, 짬뽕, 딜리버리맨이랑도 비슷함. 호텔 델루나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10화까지 어떻게 봤냐면요. 진짜 이 드라마는요, 제가 왜 중단을 했냐면 진짜 그냥 저냥이야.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 팝콘 드라마라고 하기에도 좀 뭐해. 정말 점수가 10점 만점이라고 하면은 정말 딱 가운데 있는 5점. 재밌지도 않고 재미없지도 않고 정말 애매한 중간에 있는, 딱 중간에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좋았던 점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소재를 현대인들의 어떤 고충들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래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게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폭넓은 층을 공략한다기보다 좀 젊은 층에 한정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일단은 직장 내 갑질이라든지 뭐 과로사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경찰 수사하다가 이제 죽어요. 캐릭터가 한 명 죽는데 그때 아내가 과부가 됩니다. 근데 이 과부가 사실은 바람이 났어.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졸음운전을 하다가 과도한 업무 때문에 졸음운전을 하다가 사망한 사람도 나오고, 그리고 자살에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도 나옵니다. 뭐 고양이들 죽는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어떤 사회 현상들을 많이 가져오려고 했다. 그 정도가 좋았던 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좋았던 점은 이 한봄이라는 권나라 씨가 일단 이쁩니다. <laughs> 이쁘고요. 그러니까 권나라 씨가 처음에는 서기주 씨를 많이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다가 중간서부터 이 서기주한테 빠지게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 권나라가 귀신을 보게 되면서 그 귀신을 보는 사람들의 고충을 알게 된 거거든. 그래서 그때부터 서기주가 멋지게 보이는 거야. 아, 귀신을 보는 사람들이 정말 힘들구나. 저거를 평생 동안 저렇게 살아왔구나. 그러면서 많이 공감하게 되면서 서기주한테 빨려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서 이 서기주한테 선을 넘으려고 계속 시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대체로 드라마에서는 남자가 안달복달하는데 여기서는 여자가 안달복달합니다. 처음 시작을 여자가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안달복달하는 그 권나라 씨의 그 모습, 원래 권나라 씨 하면은 좀 도도한 모습도 있고 예쁘고 뭔가 세련미 있고 이런 모습인데, 그런 어떤 배우가 안달복달하니까는 얼마나 이뻐. <laughs> 남자들 막 환장하죠. 이제 그런 멘트도 날립니다. 이건 이상한 내용이 아니고 이제 위험하니까 악귀가 올 수 있으니까 같이 잘래요? 라는 대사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도 아주 심쿵 포인트로 다가옵니다. 아주 그런 말을 아주 당돌하게 하는 그런 여자로 나오는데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죠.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추천을 드리면 OST에서 다른 분들 노래도 좋지만 이 K-윌 씨 나의 모든 시간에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이 노래 좀 좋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아쉬운 점으로 넘어가야 될 차례입니다. 왜 이게 재미있어야 되는 작품인데 재미가 없을까? 에피소드별로 진행되고 귀신을 소재로 했고 죽음을 소재로 했고 최근 일어나는 사회 현상들을 많이 가져왔는데, 그리고 주원 씨 나오고 권나라 씨 나오는데 왜 재미가 없을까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장르가 너무 섞였어요. 너무 섞였어. 그러니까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작품은 코미디가 기본입니다. 코미디가 바탕으로 깔려있고 귀신이 나오다 보니까 공포가 깔려있어요.
코미디와 공포가 같이 깔려 있어. 근데 이게 안 섞이냐? 아니, 섞인 작품들도 많거든요. 뭐 무서운 영화라든지 많잖아. 해피데이스 데이라든지 뭐 그런 작품들이 있잖아요. 코미디하고 공포는 붙을 수가 있는 장르예요. 근데 이 작품에서는 섞이지가 않더라고. 왜 이렇게 섞이지가 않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제 들여다보면은 이게 이 작품이 에피소드별로 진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에피소드 형태로 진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화에서 한 에피소드, 2화에서 한 에피소드, 3화에서 한 에피소드, 이런 에피소드 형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에피소드가 다 장르가 달라. 귀신이 산다. 아, 맞습니다. 한 편은 신파야. 신파. 한 편은 스릴러, 한 편은 범죄물, 한 편은 로맨스로 끌어가고요. 또 한 편은 액션이야. 이게 에피소드별로도 장르가 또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전체 큰 줄기는 공포와 코미디와 드라마인데 이거는 잘 묻는 소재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와중에 있는 에피소드들이 또 다른 장르를 가지고 있어. 수사도 있고요, 신파도 있고, 스릴러도 있고, 범죄도 있고, 로맨스도 있고, 액션도 있고. 너무 복합 장르야. 장르가 너무 많이 섞여 있어. 3화에서는요, 이제 권나라 씨의 할머니가 죽습니다. 할머니가 죽는데 현실에서는 막 계속 울어. 계속 울고 막 슬픈 음악 깔리고 권나라는 계속 울고 막 슬픔에 쩔어 있는 드라마가 한 편이 나와. 근데 이게 그 저승 쪽으로 오면은 계속 코믹한 이미지를 계속 그려줘. 그러니까 이게 또 안 묻어버려. 거기다가 4화에서 보면은 이 할머니를 천국에 보내주겠다고 이제 이벤트를 여는데 거기서 어떤 짓을 하냐면요. 귀신들을 한번 일로 와보세요 해가지고 이따가 할머니 오시면은 요 꽃가루를 뿌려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laughs> 할머니가 딱 등장하니까 귀신들이 꽃가루를 탁 뿌려줘. 사방팔방에서. 이거 감동도 아니고 코미디도 아니고 공포도 아니고 애매모호한 맹탕 장르가 나오는 거야. 예, 음식은 많은데 손이 가는 음식이 없어. 나물만 나온 거야. 나는 고기가 좋은데 나물만 나오니까는 이야, 이거 어떻게 하지? 나는 오늘 단백질이 먹고 싶은데 뭐 이런 느낌인 거야. 그리고 그 박두칠이라는 범인을 잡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백남구라는 전직 형사가 유령이 돼서 이제 있는데 백남구가 박두칠을 잡으려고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두 손을 뻗으면서 물건들을 움직여 해가지고 박두칠을 확 혼내줘. 근데 거의 이거는 매그니토야. 히어로물인 거야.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 박두칠은 삼식이요. <laughs> 아, 그러네. 이름도 똑같네. 자, 그리고 현실감도 좀 없어요. 뭐냐면 이게 판타지라고 해도 그러니까 소재가 판타지인 거지 그 안에서는 되게 현실감 있게 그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들만의 룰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사람이 없을 땐 물건을 움직여도 된다. 뭐 이런 법칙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근데 상가집에서 이제 핸드폰하고 지갑이 둥둥둥둥 떠다녀. 왜냐면 귀신이 그걸 갖고 나오거든. 근데 그게 CCTV에 잡혀. 이거는 현실감이 1도 없잖아요. 그리고 6화에서 직장으로 협박받던 택시기사들의 택배를, 그러니까 택배들이 남아있는 거야. 근데 귀신들의 힘으로 택배를 배달을 다 시켜줘. 그러면 다 둥둥둥둥 그 물건들이 떠다녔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막 사람들이 보면서 오 이거 뭐야? 다 봐. 그러니까 귀신하고 인간이 공존한다는 어떤 세계관으로 만들어버렸어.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귀신을 믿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허접한 거죠. 각본이 굉장히 허접한 거지. 아예 모르게 하던가, 인간들은 아예 귀신 세상이 없다고 믿게 하던가, 아니면 인간들이 귀신 세상이 있다고 믿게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갔어야 되는데 둘 다 보여줘. 아니면 기억을 지우던가. 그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물건이 다 둥둥 떠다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야. 그냥 편의대로. 그런 생각들을 아예 안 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에서 작품이 허접하구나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재밌다가도 허접하다. 재밌다가도 허접하다. 영상 보고 CG 의심하는 인간도 없어요? 아예 없어요. 저게 뭐야? 저거 무슨 현상이야? 그렇게 하고 넘어가요. <laughs> 아, 이거 여기가 잘못한 거야. 그거는 했었어야지. 그것만이라도 했었어야지. 자, 그리고 이야기 방식도 되게 촌스러워. 신파들이 대체로 예상이 가능해. 택배 운전사가 있었는데 얘가 졸업을 이제 앞뒀어. 근데 죽은 거야. 그래서 얘 소원을 빌어줘야 돼. 그럼 무슨 소원을 빌어주겠어? 졸업식을 진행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너무 곧이곧대로 7, 80년대 형식으로 시나리오가 나와요. 그리고 8화 같은 경우는 계속 설명해. 계속 설명 쪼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주원 대사가 그런 대사가 있습니다. 헛소리를 길게도 하네. 자기들한테 하는 거야. 자기들한테 하는 대사. 그러니까 추리를 해내는 게 아니라 악귀가 다 사연을 설명을 해줘요. 난 말이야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러면서 회상 딱 들어가고 다 설명해줘. 그러니까 각본에 1도 신경을 쓴 티가 안 난다 라는 작품이었고요. 16편 너무 길어요. 이런 작품이 무슨 16편까지 합니까? 5편이면 마무리돼도 진작에 마무리됐어야 되는 작품인데 16편 내가 이거 보다가 내가 왜 중단을 했겠어. 똑같은 얘기를 에피소드만 바꿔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16편짜리 편성은 해야겠고 소재는 나왔고, 야 그러면 에피소드 돌려, 뭐 그런 느낌으로 지금 막 하다 보니까는 쓸데없는 이야기가 진짜 많이 나와. 진짜 많아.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쓸데없는 얘기야. 정작 중요한 건 몇 번 나오지도 않아. 막 삼겹살 구먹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장르도 집중이 안 되고 이야기도 집중이 안 되고 에피소드는 많고 할 얘기도 많고 욕심은 너무 많고. 그리고 하나 더 어이가 없었던 게 뭐냐면은 정말 어이없었던 장면 하나 얘기하고 끝낼게요. 이 사연을 소개를 하자면 경찰관이 있었어. 근데 그 경찰관이 음문석 씨예요. 음문석 씨. 너무 경찰 생활이 바빠가지고 집에 많이 못 들어가. 그래서 아내한테 신경을 못 썼어. 아내는 계속 괜찮다고 해. 하지만 미안하다고 하면서 범인을 계속 잡으러 나간 거지. 그러다가 범인을 잡다가 살해를 당합니다. 남편이. 그러면서 죽어요. 그래서 귀신이 되는 거죠. 귀신이 되니까는 이제 할 일이 없고 계속 아내를 찾아가는 거야. 미안해가지고. 나 왔어 하면서 부부 생활도 잠깐 이제 간접적으로 맛보고 나 이제 갈게 그래서 나오고 계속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어. 근데 아내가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갑자기 중간에. 그래서 이 음문석 씨가 너무 열이 받아. 분노를 해. 그래서 막 그 남자한테도 찾아가고 막 해코지 하려고 그러고 아내도 막 아내한테도 분노 느끼고 막 그래. 그러다가 이 아내하고 바람핀 사람의 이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 걸 듣게 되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남편이 바빴으니까 어쩔 수 없었잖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바람핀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은 바빴다고? 그 변명이야. 남편이 변명하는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해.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바람핀 새끼잖아. <laughs> 바람핀 새끼가 정당화를 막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음문석은 그래야 될 거냐. 이 새끼 뭐라는 거야. 정당화하고 있어. 결과가 어땠건 나는 결혼한 사람이고 내가 아내를 잘못했든 안 잘못했든 그거는 아내하고의 일이고 네가 거기서 그게 네가 할 소리야? 라고 해야 되는데 음문석 씨는 갑자기 수긍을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갑자기 수긍을 하기 시작해. 그래 내가 바빴지. 그래 바람 필 수 있어. 이게 뭐야. 씨팔 진짜. <laughs> 어떻게 바람핀 남자가 그걸 변명이라고 할 수가 있어? 나는 이거를 참 이렇게 시나리오 쓰는 것도 재주다. 아무리 사회가 급변했어도 이건 아니지 않나. 바람핀 새끼가 어떻게 그런 아내를 위한답시고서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짧게. 그래, 로맨스 뭐 권나라 씨하고 주원 씨 그냥 로맨스 하는 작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일 더 재밌었고, 여기 나오는 귀신들 분장이 있나 모르겠는데, 아, 사진이 없네요. 한번 찾아볼게요. 분장 상태가 아, 없네. 진짜 분장이 개구려. 분장이 개구려 진짜. 슈퍼홍길동 찍습니까? 슈퍼홍길동에서나 나올 법한 도깨비 분장을, 예, 강남 좀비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아무리 드라마라고 해, 예산을, 아, 이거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이건 나았어. 이건 나았어. 이건 나은 수준이야. 근데 이거는 제가 1화 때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했으면 나는 뭐라고 안 했지. 팬더를 만들어놨어요. 팬더를. <laughs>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아, 이거는 놀라 노짜입니다. 아, 안 나오네. 없어, 없어. 정말 촌스러웠다. 그래서 야한 사진관은 한 5화 정도로 줄이고, 서브 음문석 씨랑 사실 뭐 유인수 씨 캐릭터는 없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한봄이란 변호사와 주원이라는 사진사가 둘이서 어떤 에피소드를 소탕하고 둘이서 그때 거기서 꽁냥꽁냥 해가지고 썸 타고 그러면서 행복하게 그냥 지내는 로맨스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길어요. 이렇게 볼 드라마가 아니거든요. 시간이 너무 아까웠어요.